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작은 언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몸의 육 대 관절, 어깨, 팔꿈치, 손목, 고관절, 무릎, 발목, 그리고 손가락, 발가락까지 관절 마디마디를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부담 없이 차근차근 돌리면서 관절을 따뜻하게 순환시켜주는 체조 함께 해보겠습니다. 몸을 느끼면서 몸에 맞게 편안하게 함께 해보세요.
양발 십일자 하거나 서서, 서거나 좀 편하게 앉으셔도 되세요. 자, 손가락을 툴툴툴툴 털고 손가락 관절부터 한번 돌려서 풀어볼게요. 손가락을 쫙 펴보세요. 손가락 쫙. 네. 그리고 손가락을 접었다 오므렸다 폈다 하는데 손가락만 움직여보세요. 하나, 삼십 번 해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가락에 집중하고 하나, 둘, 셋, 넷, 손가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손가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털털 터세요. 네, 손가락에 자극이 가고 열이 나시죠? 네, 열이 난다는 것은 기혈순환이 되는 겁니다. 이제 손목입니다. 손가락을 쫙 펴고 손목을 살짝 살짝 돌려보세요. 손가락을 쫙 펴셔야 돼요. 요거는 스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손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손목 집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스무 번 더요. 둘, 손가락을 쫙 펴줍니다. 손목 집중. 다섯, 여섯, 일곱, 손가락 쫙 펴고 여덟, 팔도 쭉 뻗어요. 아홉, 열 개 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목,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다시 툭툭. 이때는 손가락, 손목을 가볍게 털어줍니다. 털털털털. 좋아요. 자, 이제 팔꿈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최대한 손목을 움직이지 말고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팔꿈치만 돌려볼까요? 둘, 셋, 스무 바퀴요. 넷, 팔꿈치 집중. 다섯, 여섯, 일곱, 발꿈치, 여덟, 아홉, 열 개 더 해보세요. 팔꿈치 하나, 팔꿈치에 마음을 보내면 그곳으로 기운이 모이고 열감이 생기면서 순환이 돼요. 다섯, 팔꿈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로 가야 되겠죠? 하나, 좋아요. 둘, 셋. 최대한 손목을 움직이지 말고 팔꿈치만 돌려보세요. 다섯, 여섯, 마음을 팔꿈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팔꿈치, 둘, 팔꿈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꿈치, 열. 좋습니다. 다시 툭툭. 아, 손가락, 손목, 팔꿈치를 가볍게 툭툭툭 털어주세요. 자, 이제는 어깨 관절 돌려볼게요. 자, 손, 검지, 중지 끝을 어깨에 탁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두셔도 괜찮아요. 가볍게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네. 팔꿈치로 겨드랑이를 열어주고, 네. 가슴을 살짝 펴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약간 뒤로 밀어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가볍게 하나, 둘, 어깨에는 힘을 빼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번 더 해볼게요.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팔꿈치. 자, 가볍게 스무 개, 스무 번 더 할 건데요. 저는 이제 대부분 가슴이 앞으로 많이 오그라들어 있기 때문에 뒤에서 앞으로는 많이 안 풀어주고, 네, 앞에서 뒤로 많이 풀어주면 훨씬 좋습니다. 자, 열 번만 더 해봅니다. 하나, 둘, 팔꿈치, 겨드랑이, 넷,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만. 툭. 아, 어깨 툭툭툭툭. 됐습니다. 툭툭툭툭. 손끝까지 툭툭툭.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하고 퉁 힘 빼고 가슴으로 숨 한번 들이쉬고 어깨에서 손끝으로 에너지 느끼면서 호흡 내쉬세요. 후. 두 번 더 가슴으로 들이쉬고 어깨 손끝으로 내쉽니다.
다시 가슴으로 들이쉬고 어깨 손끝으로 내쉽니다. 자, 이제는 어깨를 가볍게 으쓱으쓱 해볼게요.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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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개 더. 어깨 들썩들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깨를 귀까지 쭉 뽑아 올리세요. 여기에서 어깨를 최대한 뒤로 밀어냅니다. 이때 팔꿈치를 살짝 접으셔서 견갑골과 견갑골이 만나요. 그런 느낌. 천천히 내쉬세요. 후. 자, 숨 들이쉬고 어깨 귀까지 쭉 뽑아 올리세요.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밀고 어깨 크게 돌립니다. 힘을 빼고 후. 숨 들이쉬고 뒤로 뽑고 가슴 열고 내쉬어요. 넷, 들이쉬고 숨 멈춘 상태 내쉬고 열 번까지 해볼게요. 다섯, 숨 들이쉬고 쭉 뽑아내세요. 어깨를 멀리 내쉬고 다섯, 뒤로 뽑고 내쉬고 호흡 고르세요. 여섯, 숨 들이쉬고 뒤로 멀리 보내세요. 내쉬어요. 여섯, 멀리 내쉬고 일곱, 숨을 멈춘 상태 내쉬고 여덟, 멀리. 아이고 시원하다. 아홉, 멀리 내쉬고 마지막이요. 열. 자, 뒤로 오 초만 기다려볼까요? 팔꿈치 뒤로 멀리 멀리 멀리. 넷, 힘을 빼고 천천히. 하, 시원하다. 툭툭툭툭. 아, 열이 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가볍게 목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겹장하시고 배꼽에 손을 얹고요. 턱을 아래로 내리고 그대로 머리의 무게로 어깨를 누르면서 천천히 돌려보세요. 숨 들이쉬고 돌아올 때 내쉽니다. 둘, 여섯 바퀴 돌려보세요. 지그시 머리의 무게로 어깨 지그시 누르면서 목과 어깨의 피로감을 몸 밖으로 뽑아내십시오. 셋, 숨 들이쉬고 내쉬고 넷, 지그시 누르세요. 마음은 자극을 주고 있는 곳에 함께 있습니다. 다섯, 머리의 무게로 어깨 누릅니다. 떨어지지 않아요.
마지막 여섯, 숨 들이쉬고 돌아 내려오면서 내쉬세요. 후. 자, 반대로 여섯 번 숨 들이쉬고 숨 들이쉽니다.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후. 둘, 머리의 무게로 어깨 누르고 숨 들이쉬고 하. 셋, 들이쉬고 넷, 다섯, 머리의 무게로 어깨 누르세요. 마음을 조금 더 집중하십시오. 마지막 여섯, 아래로 툭 떨구고 손 풀고 천천히 고개 들어 올리면서 바로 아이 시원하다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턱턱. 자, 이제 하체 쪽 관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발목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관절은 그냥 무조건 열심히 돌리면 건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오른발 앞으로 내밀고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까지 지그시 누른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발가락 하나하나가 다 자극이 되고 발목까지 자극이 되게 천천히 돌려보세요. 하나, 집중합니다. 둘, 예, 수련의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마음을 집중하는 겁니다. 예, 마음이 딴짓하지 말게. 마음은 발가락이요, 발목이요. 여섯, 일곱, 집중합니다. 여덟, 아홉, 좋아요. 자, 이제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으로 돌려보세요. 예, 돌리시면 돼요. 둘, 돌립니다. 셋, 발가락, 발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렵지 않죠? 네, 다시 반대로 열 바퀴씩만 더. 하나, 발목, 발가락 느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발가락. 자, 반대로 한 번 더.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요. 이제 이 발을 반으로 접으세요. 네, 발을 세로로 접습니다. 그리고 손을 풀고 몸의 무게로 지그시 발등, 발목에 자극이 오게 꾹 누르세요. 지그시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툭툭 털고. 자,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을 다 느끼시면서 지그시 돌려서 누릅니다. 다섯, 여섯, 집중하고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로 열 개 하고 하나, 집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다시 반대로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을 다 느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다리를, 발을 세로로 반을 접고 손을 풀고 몸의 무게로 발등과 발목을 지그시 누릅니다. 지그시 둘. 자극이 오는 곳의 느낌을 살피세요. 몸과 커넥트하는 시간. 넷, 다섯. 좋아요. 툭툭 아이 시원하다 해주시고 네, 이제 무릎 돌려보겠습니다. 양발 어깨 넓이 정도로만. 예. 무릎을 하실 때 손바닥으로 무릎 꽉 누르지 말고 살짝 얹어만 놓으시고 가볍게 돌리시면 되겠죠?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마음을 무릎에 둔다. 무릎 관절을 느끼시고 기운 보내세요. 다섯, 여섯, 어렵지 않죠? 여덟, 아홉, 열 바퀴 더. 하나, 발바닥이 꾹꾹 눌러지는 느낌 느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로도 돌려봅니다. 손바닥에 따뜻한 기운이 무릎 관절로 들어가고 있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무릎 한번 쓸어주세요. 슥슥. 자, 안에서 바깥쪽으로도 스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무릎에 기운을 넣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무릎 주변 열감 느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무릎 슥슥, 오금도 쓱쓱, 다리 툭툭 털면서 또 아이 시원하다. 자, 이제 마지막 고관절 남았죠? 하나하나씩 정성스럽게 잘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발끝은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살짝 벌려볼까요? 네. 그리고 엉덩이를 살짝 낮추는 느낌. 엉덩이가 낮춰지니까 고관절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살짝 돌려볼게요. 네. 자, 관절은, 관절은 돌려서 푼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고관절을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이때도 가슴을 펴고, 그리고 왼쪽 발바닥과 오른쪽 발바닥의 무게 중심을 오십 대 오십으로 자꾸 나눠주는 연습. 그래야 몸이 균형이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돌려보세요. 지금부터 스무 번 살려, 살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고관절 느끼고 셋, 열감이 느껴질 때까지 집중하세요. 여섯, 일곱, 가슴 펴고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고관절이 돌아갈 때의 느낌을 관찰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자, 반대로 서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 오십 대 오십, 여덟, 아홉, 스무 개 더 가세요. 하나, 둘, 발가락으로 바닥을 살짝 움켜쥐고 가슴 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번 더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무릎을 살짝 펴고 고관절의 열감이 발바닥까지 내려간다는 느낌. 호흡을 고르시고 후. 자, 이제 깍지 껴서 기지개 해보세요. 기지개 쭉. 자, 발가락 힘주고 몸을 쭉쭉 뽑아 올리세요. 살랑살랑 흔들면서 열 번 세알릴게요. 하나, 쭉쭉 뽑아주세요. 둘. 자, 관절 마디마디를 다 흔들어주고 장기까지 흔들어준다는 느낌. 넷, 좋아요. 몸에 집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뽑아준 상태에서 숨 들이쉬고 아랫배로 숨 멈추고 몸을 왼쪽으로 비틀어서 짜주세요. 뒤쪽이 보이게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후. 숨 들이쉬고 단전 집중 짜주고 내쉬고 후. 옆구리 숨 들이쉬고 숨 멈춘 상태에서 시선 천장 보시고요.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들이쉬고 숨 멈추고 비틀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비틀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아랫배 머금고 옆선 쭉쭉 내쉬고 숨 들이쉬고 숨 멈추고 내쉬고 그대로 몸통 왼쪽으로 틀고 들이쉬고 내쉬면서 손바닥 아래로 크게 원 그리기 후 들어 올리면서 숨 들이쉬고 자, 다섯 바퀴 가볍게 해주세요. 후. 셋 돌아가고 내쉬고 넷 다섯 아. 반대로 하나 들이쉬고 내쉬고 어지럽지 않게 몸에 맞게 둘 아, 숨 고르고 셋, 넷, 아, 마지막 다섯. 손을 아래로 내려놓고 하, 손바닥, 손끝 바닥 닿게 살짝 내려놓고요. 자, 어깨 가슴 힘 빼면서 반동해보세요. 둘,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까지 툭 한번 떨구어 봅니다. 목에 경추 힘이 쑥 빠지는 느낌. 목이 마치 묵직한 추처럼 머리가 툭 떨구어지는 느낌. 무릎을 살짝 굽히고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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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
이제 선 상태에서 가볍게 무릎을 톨톨 털어볼까요? 음. 눈을 감으시면 더 좋아요. 눈을 감고 몸을 느끼면서 가볍게 진동을 살짝 진동하면서 마치 남아있는 찌꺼기를 뽑아내듯이 턱에는 힘을 빼고요. 얼굴은 약간 멍 때리는 표정이 좋아요. 허배. 멍 때리는 표정을 하면 뇌가 편안해집니다. 목에 힘 빼고 제가 불러드리는 곳에 힘을 빼면서 몸을 위아래로 가볍게 진동해봅니다. 어깨, 어깨 관절이요. 팔꿈치, 숨 내쉬세요. 손목, 손가락 하나하나가 다 흔들립니다. 네, 관절이 가볍게 진동. 자, 목, 경추 일곱 마디도 가볍게 진동. 하, 견갑골, 등, 흉추 열두 마디도 가볍게 진동. 진동을 주면 골밀도도 높아지고 관절 마디마디가 부드러워져요. 허리 요추 다섯 마디도 가볍게 진동. 고관절, 무릎, 후. 숨 내쉬셔야 돼요. 발목, 발가락 열 개 모두가 바닥을 움켜쥐는 느낌. 그리고 마음을 용천에 두세요. 발바닥 용천. 마치 문어의 빨판처럼 나의 발바닥이 바닥에 밀착되는 느낌. 피부 전체 느끼고 열세면 이제 그만하시면 되는데요. 숫자가 커질수록 미, 진동이 더 깊어지고 미세해진다고 느끼세요. 진동이 더 깊숙한 곳까지 들어갑니다. 하나, 숨 내쉬세요. 둘, 에너지 파동이 뼛속까지. 셋, 더 깊숙이. 넷, 장기 속까지. 다섯, 숨 내쉬고, 일곱, 여덟, 아홉, 그만. 퉁. 몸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피부 전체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파동 에너지를 느끼고 피부로 숨 들이쉬고 피부가 뽀송해지도록 내쉬어보세요. 하. 다시 피부 전체로 들이쉬고 하.
가슴으로 들이셨다가 손끝으로 뽑아내듯이 내쉬고, 하. 가슴으로 들이쉬고 어깨 손끝으로 내쉽니다. 한 번 더요. 가슴 뻥 뚫리게 들이쉬고 하. 아랫배로 들이쉬고 발바닥 발끝으로 내쉬고 호흡 두 번 더. 아랫배 태양 상상하며 들이쉬고 발바닥 발끝 들이쉬고 후 내쉽니다.